안녕하세요. 은가비다육입니다. 요거는 바닐라비스인데요. 요게 바닐라비스 요게 한 3년 이상 됐어요. <laughs> 3년 이상 묵은둥이었는데 이 줄기가 고사돼 가지고는 제가 작년 가을에 이게 적심을 해가지고 꼽아 놨었거든요. 근데 올 봄에 요 아이랑 요거랑 합식하려고 데리고 왔는데 요 아이가 처음에 데리고 올 때 진짜 따글따글히 예뻤었거든요. 그리고 영 얘가 안 맞는 것 같아 가지고는 이걸 따로 심어줬었어요. 따로 심어가지고 그리 돼 있었는데 제가 여름 초입에 얘가 완전히 훌쩍 웃자랐어요. 이렇게 너무 웃자라 가지고는 이제 지금 웃자라니까 얘랑 <laughs> 비슷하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 두 개 합식을 한번 해보려고 한답니다. 합식은 여기다가 흙사랑분에다가 한번 소복하게 심어줄까 한답니다. 요 한번 심어 볼게요. 요거 먼저 뽑고, 요거는 한 몸인데 처음에 올 때 너무 예뻤는데 따글따글하게 한 몸인데 이렇게 못 자라가지고 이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뿌리가 가득 찼는지 잘 안 나오네요. 초봄에 심었는데 뿌리가 완전 가득 찼습니다. 이렇게 뿌리를 국민이들은 지금은 이제 조금 있으면 잠자는 시기라서 뿌리를 너무 많이 제거해주면 안 되거든요. 이 줄기가 굵긴 한데 너무 길어가지고 조금 잘랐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다 각몸입니다. 얘가 수영이 참 많이 했었어요. 진짜 그랬는데도 예뻐가지고는 그냥 얘 바닐라비스가 묵히면 진짜 예쁘잖아요. 그냥 뒀더니 분갈이도 안 하고 줄기가 결국에는 고사가 돼가지고 여기 새로 나오네요. 요 새 줄기 원래 있던 줄기에서. 겨우 살아가지고는 있는 아이들도 있고, 살아있습니다. 그래도 한번 심어볼게요.
복토는 했습니다. 아, 복토가 아니고 이거 뭐야, 배수청 휴가토로 하고, 이제 요 상토 조금 덜 빠지라고 가는 마사로 뿌려 보겠습니다. 배합토는 먼지가 너무 많아가 제가 조금 전에 물을 조금 뿌렸습니다. 요게 조금 길어가지고는 조금 더 깊은 분에 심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잘라진 각몸은 요 뒤에 심고, 요건 앞에다가 이렇게 한번 심어 볼게요. 요 머리 로제트 하나짜리가 너무 커가지고는 그래도 여름에 못 자르기는 했는데 요 자구가 그래도 많이 나왔네요. 이렇게 다져가면서 이렇게 심었습니다. 요 뒤쪽에다가 수형을 조금 맞춰줄게요. 이게 조금 묵히면은 진짜 빨가네. 예쁘잖아요. 지금 처음에 데려올 때는 몸값도 얘들 구했는데 지금은 많이 착해졌더라고요. 가을에 이제 조금 묵혀야 되는데 분갈이를 해서 어떡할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앞으로 너무 당긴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너무 당긴 것 같아요. 앞으로 너무 앞으로만 조금 밀어줘. 조금 밀었습니다. 마음먹은 대로 생각대로 조금이들이 있어가지고는 줄기 수형들은 그냥 푹푹 맞춰가지고 흙만 넣으면 되는데 이렇게 짧은 애들은 수형 잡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기침 <laughs> 자꾸 나올라 그래가지고. 아, 목이 간질간질 해가지고는 <laughs> 죄송합니다. 기침이 자꾸 나올라 그러네요. 이렇게 심었습니다. 복토는 조금 가는 맛을 해줄게요. 얘들이 너무 애기애기 해가지고는 조금 가는 맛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쪼꾸미 자구들은 속에 들어갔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올라오겠죠 뭐. 요거 예쁘게 키우고 보고 싶은데 그렇게 될지 모르겠네요. 요러고 바닐라비스 합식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은가비다육이었습니다.